네, 이제 저항 회로에 이제 연결되는 모든 전류는 이제 다 같고요. 저항의 앞에를 이제 찍냐 아니면 저항의 뒤를 찍냐 상관없이 모든 전류의 값은 같습니다. 저항의 이제 전류 값을 구하는 공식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직렬 등가 합성 저항의 크기는 개별 크기의 크기를 합한 것과 같다. 합성 저항의 계산 공식은 이 공식을 통해 구할 수 있고, 저항에 걸리는 전압의 크기는 이 공식을 통해 구할 수 있습니다.
저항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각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전압 분배 법칙 계산할 수 있다. 한마디로 그러면은 계산했을 때 각 저항의 각 저항을 구할 수 있는 공식입니다. 이게 맞아.
자, 이제 병렬로 넘어와서 병렬로 연결된 저항 회로에서 각 저항 걸리는 전압은 모두 같다. 쉽게 말하면은 이제 뭐 일 옴이든 백 옴이든 이제 병렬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모든 그 저항에 걸려 있는 전압은 뭐 만약 삼십 볼트라면 삼십 볼트로 전부 다 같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거를 구하는 공식은 이거이고요.
병렬 등가 합성 저항 크기의 역수는 각 저항 크기의 역수를 합한 것과 같다. 이 공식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저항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병렬 등가 합성 저항 크기의 역수는 각 저항 크기의 역수를 합한 것과 같다.
저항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각 저항에 걸리는 전류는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다는, 병렬 회로에서 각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전류 분배 법칙으로 사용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전체 전류는 각 저항에 비례하여 분배합니다.